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정년 지나면 뭐하고 살아야 하지? 몸도 예전 같지 않은데 그래도 월 200에서 300은 꾸준히 들어오는 일이 없을까? 너무 힘든 현장은 이제 못 가고 조금 안정적이면서 책임감 있는 일. 그런 게 없으려나? 실제로 제 주변에도 그리고 제 채널에도 댓글로 이런 고민 남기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특히 50대, 60대에 접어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거예요. 회사에서는 자연스럽게 빠져야 하는 분위기고 현장은 체력으로 버티기 어려워지고 그렇다고 집에서 손 놓고 있자니 마음이 불안합니다. 내가 혹시 무능해지는 건 아닐까? 아직 쓸모있는 사람이고 싶은데 이런 감정이 딱 스쳐 지나가죠. 그러다 검색을 하다 보면 유튜브를 보다 보면 주변 지인들 얘기를 듣다 보면 꼭 등장하는 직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방안전관리자. 이름만 놓고 보면 제법 그럴싸합니다. 교육 며칠 듣고 시험 한번 보면 되고 1급 따면 웬만한 건물 다 갈 수 있다 하고 정년도 없다고 하고 어디 가나 필요하다고 하고 특히 학원 광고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퇴직 후 가장 안정적인 제2의 직업 한번 따두면 평생 써먹는 자격증. 연봉 3천에서 4천, 노후 대비 완벽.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는 형님이 소방안전관리자로 들어가서 편하게 일한다더라. 아파트 방재실에서 근무하는데 괜찮아 보이던데. 나도 1급 따서 노후에 슬슬 일하면서 용돈벌이나 할까? 이런 이야기만 들으면 어? 이거 괜찮은데? 하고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체력 부담 없이 전문 분야처럼 보이고 책임감도 있고 뭔가 그럴싸한 직업 같은 이미지를 갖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영상은 소방안전관리자를 비하하거나 깎아내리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저는 현장을 잘 알고 그리고 이 자격증 때문에 수년을 허비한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정확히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상당수는 노후 대비용으로 검색해서 들어오셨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정년 앞두고 혹은 이미 퇴직하시고 이제 뭐 해먹고 살아야 하나 하는 불안한 마음으로 보고 계실 겁니다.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저 역시 과거에 앞으로 뭘 해야 할까 고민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선택지가 점점 줄어드는 느낌 정말 무섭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 이거라도 해보자 하고 소방안전관리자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자격증이 노후 대비용이라는 관점에서는 상당히 위험한 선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방안전관리자? 따고 나면 후회하는 자격증 1위. 이걸 노후 대비로 한다고? 그럼 진짜 현실 제대로 모르시는 거다. 책임은 산처럼 주면서 연봉은 바닥, 근무는 교대, 스트레스는 최고. 자격자는 넘쳐서 포화 상태인데 처우는 그대로. 교육기관이나 홍보 영상에서는 절대 하지 않는 말들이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현장 실제 목소리입니다. 제가 직접 소방안전관리자 교육을 나가보면 이 자격증을 따르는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이 50대, 60대입니다. 그런데 교육 마지막 날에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선생님, 이거 따면 취업되나요? 그 다음 질문은 이거 월 얼마 나와요? 여기서부터 답이 이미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말 괜찮고 매력 있는 직종이라면 취업 걱정과 연봉 걱정을 이렇게까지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답은 여러분이 기대하는 만큼의 직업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소방 분야는 정말 중요한 일이고 사명감 있는 분들에겐 훌륭한 커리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편하게 할 노후 직업, 은퇴자들이 다시 시작하기 좋은 직업, 이런 관점에서 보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소방안전관리자가 노후 대비 직업으로는 별로인지, 왜 이 자격증이 몰락했다는 말까지 나오는지, 현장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반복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특히 후회하는지 이걸 한방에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5년, 8년을 허비하지 않도록, 그리고 잘못된 판단으로 고생하지 않도록 제가 아는 모든 정보를 담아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문제부터 이야기해볼까요? 바로 자격증이 너무 많이 풀렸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교육 며칠 듣고 시험도 정말 쉽고 응시 자격도 거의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50대, 60대 분들이 대거 몰렸습니다. 이거 하나 따두면 평생 일할 수 있다더라, 퇴직하고도 한 달 용돈 벌이는 된다더라. 이런 말들이 퍼지면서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나는 순간 자격증은 걷잡을 수 없이 퍼집니다. 자격증의 가치는 난이도가 아니라 희소성이라고 했죠? 수십만 명이 따버리면 그 순간부터 그 자격증의 가치와 몸값은 떨어집니다. 이건 시장의 원리입니다. 요즘은 합격률도 20에서 30% 수준으로 낮아졌고 문제도 어려워졌는데, 문제는요, 이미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난이도만 올렸지 자격증 자체의 공급량은 이미 포화 상태예요. 그러니 연봉이 오르지 않는 거죠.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오죠. 아니, 시험이 이렇게 어려워졌으면 연봉도 좀 올라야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되는 자격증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소방안전관리자는 구조적으로 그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직무를 고용하는 대부분의 회사가 용역회사입니다. 그리고 건물주나 관리단은 용역업체와 계약할 때 항상 최저가 입찰을 기준으로 합니다. 최저가 입찰이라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인건비 낮춰서 계약 따오세요. 이 구조가 반복됩니다. 계약 단가가 낮아지면 직원 월급도 동일하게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개인의 능력이 좋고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계약금 자체가 낮으면 연봉이 절대로 오를 수 없습니다. 결국 소방안전관리자의 연봉이 2천 후반에서 3천 초반을 크게 벗어나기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아, 내가 생각하던 노후 직업이 아닌데? 이런 느낌 오실 겁니다. 하지만 이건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근무 환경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방안전관리자를 앉아서 모니터 보면서 일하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근무 형태는 완전히 다릅니다. 소방안전관리자는 법적으로 24시간 상주가 의무는 아니지만 현실적으로는 2교대나 3교대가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화재는 낮에만 나는 게 아니니까요. 야간에 불나면 누가 뛰어갑니까? 결국 소방안전관리자가 뛰어가야 하거든요. 근데 50대, 60대 분들은 아시겠지만 교대 근무는 체력적으로 정말 힘듭니다. 수면 리듬 깨지고 혈압, 당뇨도 영향을 받고 낮밤이 바뀌는 생활을 계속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근무 중에는 모니터만 보는 게 아니라 점검, 문서 작성, 소방훈련, 소방서 대응 등 업무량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법적 책임이 붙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는 내가 화재를 직접 끄는 사람은 아니지만 화재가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제도적 책임자입니다. 즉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조사받는 사람이죠. 장난이 아닙니다. 기록을 제대로 안 남겼다, 정기 점검 누락됐다, 서류에 문제가 있다. 이런 게 나오면 즉시 책임을 묻는 구조입니다. 권한은 하나도 없는데 책임은 엄청나게 큽니다. 설비 교체가 필요해도 예산 승인권은 건물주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터지면 가장 먼저 소방안전관리자가 도마 위에 오릅니다.
이게 노후에 감당할 스트레스일까요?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책임은 소방이 제일 큰데 연봉은 제일 낮다. 젊은 사람들한테도 권하지 않는데 노후에 하겠다고요? 이 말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소방안전관리자는 실무가 쉬운 줄 안다. 사실 전기보다도 더 복잡한 행정 업무가 많습니다. 서류 종류가 정말 끝도 없어요. 소방계획서, 자체 점검 기록, 소방훈련 계획 및 결과, 관리대장, 발주 및 수리 기록, 종합정밀점검 대응 문서, 피난, 방화구역 점검표. 이런 걸 빠짐없이 작성해야 하고 문서 하나만 잘못 작성돼도 점검 때 지적받습니다. 그리고 지적받으면 누구 책임이에요? 바로 소방안전관리자죠. 여기에 더해 입주민 민원, 건물주 압박, 소방서 점검, 업체 일정 조율, 심지어 전기나 기계 문제까지 같이 떠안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는 소방만 한다. 이게 안 됩니다. 현장은 항상 예상을 벗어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문제. 지역마다 자리가 너무 차이난다는 것입니다. 광고만 보면 건물 있으면 다 소방안전관리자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 취업은 다릅니다. 1급 자격자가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은 대형 시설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형 쇼핑몰, 큰 병원, 오피스 빌딩, 공장 등. 이런 건물이 있어야 1급 선임 자리가 생깁니다. 그런데 지방 소도시에는 이런 건물이 거의 없습니다. 아파트는 대부분 2급으로도 해결됩니다. 그래서 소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1급 따놓고 지원할 곳이 없다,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더 나아가 현장에서는 나이를 많이 봅니다. 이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현실입니다. 50대 신입과 30대 신입이 오면 대부분 30대를 뽑습니다. 왜냐하면 장기 근속 가능성, 체력, 컴퓨터 활용 능력 등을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도 정작 뽑아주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생각한 직업이 아니었네 하고 느끼실 겁니다. 그럼 이렇게 질문하실 겁니다. 그럼 소방안전관리자는 망한 자격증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직업으로서의 소방 분야는 여전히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단지 노후 대비용으로 접근하는 게 잘못된 것이죠. 노후에도 기회를 만들려면 1급 단독으로는 힘들고 소방설비기사, 전기기사, 시설관리 경력 이런 것들과 함께 가야 합니다. 소방설비기사로 가면 1급은 자동으로 따라오고 경력을 쌓으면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소방감리 등 전문 분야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소방안전관리자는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노후 직업이 아닙니다. 정말 하고 싶다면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노후의 편안함을 기대하고 들어가면 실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왜 소방안전관리자가 노후 대비로는 별로인지, 왜 몰락했다는 말까지 나오는지 조금 더 분명하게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방안전관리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직업이다, 이렇게 흑백 논리로 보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현장은 늘 다양한 사례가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맞는 직업이 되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노후 대비용으로 생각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너무 과장된 이미지, 홍보 문구, 잘못된 기대치 때문에 실제보다 훨씬 좋게 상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짚어본 현실은 누구를 비난하려는 내용도 아니고 어떤 기관을 공격하려는 목적도 아닙니다.
그냥 이 직업을 진짜로 선택한 사람들이 매일같이 느끼고 있는 현실을 담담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여러분, 노후라는 건 내 몸이 예전만큼 강하지 않다는 걸 인정해야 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좁아지는 시기이고, 내가 어떤 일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남은 20년, 30년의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노후 대비 직업 선택은 감정으로 할 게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하는 선택이에요. 소방안전관리자를 준비했던 많은 분들이 한 달 안에 후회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게으르거나 못해서가 아니라 처음 기대가 너무 잘못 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설비 몇 개 확인하고 모니터만 보면 되는 직업이라던데 내가 나이 먹어서도 할 수 있는 일 아닐까? 은퇴 후에 부담 없이 시작할 만한 일이라고 하던데. 그런데 막상 현장에 들어가 보면 모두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들어오기 전과 들어온 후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 여러분, 이해하셔야 하는 건 소방안전관리자라는 직업이 윗선에서 보면 단순해 보일지 몰라도 현장에서는 사람의 생명과 건물 전체의 안전을 책임지는 자리입니다. 그만큼 업무의 무게, 문서의 정확성, 근무 패턴, 스트레스가 따라붙습니다. 특히 여러분처럼 50대, 60대 시청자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더 깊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내 건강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야간 대기나 교대 근무가 가능한가? 스트레스가 심한 업무를 계속할 수 있을까? 책임의 무게를 내가 견딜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직업으로 노후가 안정될까? 이 네 가지 질문에서 하나라도 글쎄? 하고 걸린다면 이 직업은 노후 대비용으로 절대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내가 정말 소방이라는 분야에 관심이 있고 조금 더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공부할 의지가 있고 기사까지 이어서 커리어를 키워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얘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는 단순 취업용 1급 시대가 아니라 전문 분야로 성장하는 루트 시대입니다. 소방설비기사, 소방감리, 특급 안전관리자 같은 길은 지금도 꾸준히 자리도 있고 연봉도 높고 전문가 대우를 받는 분야니까요. 즉, 소방안전관리자가 나쁜 직업이 아니라 이 직업을 바라보는 접근 방식이 잘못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결론에서 가장 기억해야 할 문장은 이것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라는 직업 자체는 괜찮다. 하지만 노후 대비용으로 가볍게 뛰어들기에는 생각보다 위험 요소가 너무 많다. 이 기준만 명확하게 잡아도 여러분은 앞으로 최소 몇 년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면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노후 준비는 덜 위험한 선택이 아니라 더 나에게 맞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겐 소방이 맞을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겐 전기가 맞고 어떤 사람에겐 시설관리 전체가 맞습니다. 중요한 건 그 직업이 여러분의 체력, 마음, 경험, 목표와 맞아떨어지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그 선택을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현장에서 후회하지 않도록 시설워크는 늘 현실적인 정보, 검증된 정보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 여러분의 두 번째 커리어, 여러분의 노후 준비가 조금이라도 더 나은 방향으로 흘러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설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